서로 다른 성질들이 모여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식이 되었듯이
이제부터 넌 루트야. 어떤 숫자든 자기 안에 보듬는 실로 관대한 기호지.
박사님께서 기억을 못하셔도 모른 채 하렴.
네, 알겠어요.
소년 루트와 그를 홀로 키우는 가정부 쿄코, 그리고 팔십 분마다 기억을 잃는 박사의 이야기.
직선을 그려보겠나. 이건 선분이지 직선이 아니야. 진정한 직선은 사람이 그릴 수 없지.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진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야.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눈에 보이는 세계를 지탱하고 있는 거지. 중요한 것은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 해.